자, 전산회계 공부를 하시는 전국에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콕콕정교수 공인회계사 정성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이천이십 년 자, 팔월 십육일에 치러졌던 전산회계 일 급 이론 문제 중에서 원가회계 부분과 부가가치세 부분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회계 첫 번째 문제입니다. 공장에서 사용하던 밀링 머신이 파손되어서 처분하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취득원가는 삼백만 원이고 파손할 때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이 백오십만 원이다. 여러분, 따라서 장부가액은 얼마일까요? 장부가액은 삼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을 빼야 되니까 지금 백오십만 원이 남아있는 겁니다. 앞으로 백오십만 원을 비용을 더 잡을 수 있는 그런 기계인 거죠. 지금까지 백오십만 원 비용을 잡았고요. 자, 그런데 이, 기-, 이 기계를 그냥 처분하면 백만 원이고요. 이십만 원을 추가로 지출해서 수리하면 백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매몰원가가 얼마냐는 겁니다. 여러분, 매몰원가가 뭐냐면 이미 기 발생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원가이고요. 그래서 얘는 의사결정과 관련이 없는 겁니다. 자, 내가 이십만 원을 지출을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이미 발생한 겁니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까? 여러분, 얘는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전혀 관계없는 겁니다. 따라서 묻는 문제가 원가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 백만 원과 받을 수 있는 금액 백사십만 원은 전혀 아닌 거고요. 정답은 이십만 원이냐 아니냐를 묻는 문제예요. 근데 이십만 원은 기 발생해서 어쩔 수 없는 겁니까? 앞으로 발생할 원가입니까? 의사결정해서 내가 수리 안 하면 안 발생하잖아요. 따라서 절대 사 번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도 원가가 아니에요. 받을 돈이니까. 백삼십도 원가가 아니야. 받을 돈이니까. 따라서 정답은 무조건 일 번인데 왜 백오십만 원이냐? 바로 이 금액입니다. 매몰원가란 이미 발생해서 돌이킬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원가이기 때문에 바로 내가 취득한 이 금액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금액 중에서 이미 백오십만 원을 비용 처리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금액, 자, 떨 비용이 백오십이기 때문에 정답은 백오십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감가상각을 전혀 하지 않고 얘가 다 남아있다 라고 하면 이 금액이 삼백으로 바뀌겠죠? 자, 아, 매몰원가라는 의미를 조금 다르게, 어, 변형시킨 유형의 문제이긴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인 겁니다. 자, 다음 원가회계 문제 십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제조원가 명세서의 구성 항목을 묻는 문제입니다. 이 제조원가 명세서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조원가 명세서에는 자, 원재료비, 재료비, 노무비, 경비를 계산해서 총 제조원가를 계산한 다음에 기초재공품에서 장기재조원가를 집어넣어서 기말재공품을 빼가지고 제품 완성까지만 제조원가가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완성된 제품을 끌고 와서 기초제품에서 단기 제조 제품을 집어넣고 기말 재고를 빼가지고 단기 판매된 매출 원가를 계산하는 건 어디로 들어가는 겁니까? 손익계산서죠. 따라서 이 문제는 손익계산서 항목에 들어갈 게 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재료 원가는 당연히 제조원가에 들어가는 거고요. 단기 제조원가, 제조원가 들어갑니다. 기말 재고품도 들어갑니다. 이 일, 이, 사 번은 다 필요한 내용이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 삼 번, 바로 얘는 바로 매출 원가 계산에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초제품, 자, 단기 제조 제품, 단기 만든 제품에서 기말 제품을 빼면 이게 바로 매출원가잖아요. 따라서 이 매출원가가 매출에서 매출원가를 빼는 이쪽에 나오는 거라 바로 얘는 손익계산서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삼 번에 있는 기초제품 재고액은 손익계산서에 나오는 그런 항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기말 제품이 나온다 하더라도 똑같이 답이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기본적인 아주 문제인 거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문제는 보조 부분의 배부 관련된 계산 문제입니다. 계산 문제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꼼꼼히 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제조 부분 Y에, 자, 제조 부분 Y입니다. 배부되는 보조 부분의 제조 가점비 총액이 얼마냐라는 거고요. 방법은 단계 배분법을 써야 되는 거고, 단계 배분은 단계적으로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되니까 어떤 걸 먼저 배분하는지가 필요해서 A 부분을 먼저 배부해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보조 부분이에요. 지금 보조 부분에서 두 가지 부분이 있는 겁니다. A가 있고 B가 있어. 여기 얼마가 있습니까? 삼십만 원이 있죠? 여기 얼마가 있어요? 사십만 원이 있죠. 이 총 합치면 칠십만 원이 어디로 배부가 돼야 되는 겁니까? X랑 Y로 배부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는 뭘 묻는 겁니까? Y를 묻는 거죠. 자, 그래서 Y 쪽에 배부가 되는 금액을 묻는 겁니다. Y 부분이에요. 이거 명심하시고요. 다시 말하지만 이쪽에다가 배부가 되는 거는 A랑 B가 배부가 되는 거죠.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뭘 먼저 배부하랍니까? A를 먼저 배부하래요. A가 얼마가 발생했냐면 삼십만 원이 발생한 겁니다. 자, 그런데 잘 보니까 B 쪽에 사십 퍼센트, X 쪽에 이십 퍼센트, Y 쪽에 사십 퍼센트가 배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일단 Y 쪽에 배부가 되는 거는 이 삼십만 원 곱하기 이 Y 부분 몇 프로입니까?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죠? 일단 사십 퍼센트가 배부가 됩니다. 이게 얼마냐? 계산을 해보면, 자, 삼십만 원 곱하기 점 사니까 여기서 십이만 원이 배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눈으로 잘 보세요. A 쪽에 발생한 삼십만 원이란 금액이, 자, A가 B에다 사십 퍼센트 주고 X에 이십 퍼센트 주고 Y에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줘야 되니까 사십, 삼십만 원의 사십 퍼센트가 Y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B가 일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B가 가기 전에 이 사십만 원을 배부하기 전에, 자, 이 삼십만 원이 B에 가는 게 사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다 더하는 금액이 있는 거예요. 이 사십만 원은 이 B 쪽에 원래 있는 금액이고요. 월, 얘는 원래 있는 금액이에요. 근데 A 쪽에서 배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얼마를 배부해야 되느냐? A 쪽에 삼십만 원이 발생을 했는데 여기에 삼십만 원 중에 사십 퍼센트가 B에 가기로 되어 있는 거죠. 사십 퍼센트. 여러분 따라서 삼, 사, 십이 역시 십이만 원이 B 쪽으로 갑니다. 그런 다음에 이 B 전체 중에, 이 B 전체 중에, 자, 이제 단계 배부에서 A가 배부가 됐으면 얘는 무시하는 겁니다. 남은 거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따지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삼십 퍼센트 더하기 오십 퍼센트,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배부를 하는데 이 중에 B가 오십 퍼센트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오십 퍼센트 나누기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금액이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 다 무시하고요. 얘가 지워버리고 새로 계산을 하면 B는 Y 쪽에다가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줘야 되는데, 다시 말하지만 원래 자기 자체께 사십만 원이 있었고 A로부터 배부받은 게 십이만 원이 있어서 전체 금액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오십이만 원이 되는 거죠. 오십이만 원 중에서 다시 이 중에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배부가 받기 때문에 금액 계산 한번 해볼게요. 오이공공공 곱하기 점 육이오 하면 이 금액이 자, 삼십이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이 금액이 자, 삼십이만 오천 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Y 입장에서는 A에서 다이렉트로 배부받은 게 십이만 원, B 쪽에서 배부받은 게 사십이만 오천 원, 두 개를 합치면 얼마가 되는 거냐? 자, 이 금액이 사십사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또 정답은 보시는 것처럼 사 번이 되는 거죠. 자, 원래 여러분 책에서는요, 이 배부 전체를 다 보여줍니다. X의 배부, Y의 배부. 근데 문제에서는 다 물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Y 부분 또는 X 부분만 물어보는데 여기서는 Y만 물어본 거죠. 이 논리 그대로 따라 다시 한번 계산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A는 알겠는데 B 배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풀, 풀면 되느냐? 일단 여러분 기본적으로 십이만 원보단 크겠죠. 얘는 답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요. 어, 이 밑에 쪽에 사십 퍼센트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사십 퍼센트가 최소 오십 퍼센트가 B로 가죠. 아, Y로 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이것만 가지고 계산해도 여기서 사, 오, 이십만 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조금밖에 모른다 하더라도 무조건 여기서 십이 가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삼십만 원 곱하기 사십 퍼센트. 여기서 사십 곱하기 오십 퍼센트, 이십 가야죠. 그럼 십이만 원 더하기 자, 이십만 원 하면 삼십이만 원 나오겠죠? 여러분 따라서 얘도 무조건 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정확히 얘를 모른다 하더라도 일 번과 이 번은 지울 수 있고요. 삼 번과 사 번 중에 찍을 수 있는데 단계 배분을 한번 거쳤다 가니까 추가 배부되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삼십이보다는 좀 더 큰 거 사 번을 찍을 수 있겠죠. 이렇게 풀 수 있긴 해요. 여러분 그러나 이 문제가 대단히 난도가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따져보면 되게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정도 계산까지는 풀 줄 아셔야겠죠. 자, 살짝 복잡한 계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문제는 원가의 종류 관련 문제입니다. 원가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분류할 수 있다. 다음 중 원가 분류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원가의 종류에 관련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면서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 거죠. 자산화 여부에 따라서 제품 원가와 기간 원가가 있다. 그냥 단기 비용 처리하는 게 있고요. 어, 원가를 잡아서 제품으로 바꾸는 게 있고요. 맞는 얘기입니다. 자, 원가 행태에 따라 기초 원가와 원가 행태에 따라 기초 원가와 가공 원가를 분류한다. 자, 헷갈리죠? 넘어가 볼게요. 의사결정 관련성에 따라서 관련 원가랑 비관련 원가가 있다. 여러분 종종 공부했던 대표적인 비관련 원가가 바로 매몰 원가가 있었죠? 자, 맞는 얘기입니다. 제조활동과의 관련성에 따라서 제조 원가랑 비제조 원가가 있다. 제조 원가로 들어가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있고요. 판매관리비가 있지 않습니까? 맞는 얘기입니다. 그럼 정답은 이 번인가 봐요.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단어가 있어요. 자, 이 잘못 보는 분들은 이게 오탈자인 줄 아는데요. 원가 형태가 아니고요. 여러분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원가 형태가 아니고요. 원가 행태라고 불러요. 영어로 behavior라고 뒤집어 놨는데 얘는 뭐냐? 자, 이런 겁니다. 혹시 여러분 이 그림 기억나시나요? 이 그림, 이 그림, 이 그림, 이 그림. 이게 여러분 변동비고 고정비고 이게 준 변동비고 이게 준 고정비잖아요. 단계 원가, 혼합 원가, 그러니까 계단 원가, 혼합 원가 이런 거 나왔었죠. 바로 이게 바로 원가 행태예요. 이게 뭐냐면 조업도에 관련해 가지고 원가가 어떤 모양으로 변하는지 나오는 이 모습을 원가의 행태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따라서 원가 행태에 따라서 분류가 되는 거는 기초원가, 가공원가가 아니에요. 여러분 기초원가는 직접재료비, 직접, 직접 노무비가 되는 거고요. 가공원가는 어, 직접 노무비랑 제조 간접비잖아요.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고정이냐 변동이냐 준변동이냐 준고정이냐를 묻는 게 바로 원가 행태인 거기 때문에 이게 틀린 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문제는 이런 그림 가지고 종류를 묻는 문제가 아니라 약간 변형된 원론적인 내용이 나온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부가가치세로 넘어왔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부가세법상 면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죠. 아주 자주 나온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면세는요, 어, 국민후생 관련된 것들, 기초생활 필수 관련된 것들, 국민보건 관련된 것들, 뭐, 어, 문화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 있죠. 그래서 도서의 대여, 책이나 미술관 같은 거 입장하는 것들은 다 문화라서 면세가 되는 거고요. 식용으로 쓰는 어, 가공되지 않은 임산물 같은 것들, 농산물 같은 것들도 어, 기초생활 필수라서 면세가 되는 거라서 정답은 일 번인 거예요. 마을버스라든지 버스라든지 지하철 같은 것들, 일반 기차들은 다 면세가 맞는데, 자, 항공기라든지 케이티엑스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택시 같은 것들은, 자, 택시 같은 것들은 얘는 과세입니다. 따라서 면세가 아닌 거죠. 답은 일 번이에요. 택시가 오랜만에 항목으로 나온 겁니다. 자, 다음 부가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문제는 여러 내용들이 혼합되어 있는데 전반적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부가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틀린 것은 그랬죠? 부가가치세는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다. 누누이 나오는 내용들이죠. 전단계 세액공제법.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공제하게 되어 있죠. 매출이 후단계, 매입이 전단계니까 매출 후단계에서 매입 전단계를 빼는, 빼는 전단계 세액공제법을 쓰고 있죠. 자, 주사업장 총괄 납부 시 종된 사업장은 부가가치세 신고와 납부 의무가 없다. 여러분, 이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요, 주사업장 이 주사무소에서 본점에서 신고도 해주고 납부도 해주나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납부만 총괄하는 겁니까? 여러분, 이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요, 납부만 총괄을 하고요, 신고는 각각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신고와 납부 의무가 모두 없는 거는 주사업장 총괄 납부가 아니라 바로 사업자 단위 과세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자, 신고는 각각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정답은 이 번이에요. 삼, 사 번 볼게요. 부가가치세는 영 퍼센트나 십 퍼센트다. 영세율은 영 퍼센트고 일반 과세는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맞는 얘기입니다. 사 번. 사업자는 사업장 관할 세무서장이 아닌 다른 세무서장에게도 사업자 등록에 신청을 할 수 있다. 원래는 내 사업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에 신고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그러나 실수로 다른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면 무효가 될까요? 어차피 같은, 같은 세무, 국세청에 있는 세무서니까 전달받으면 되기 때문에 그 신청도 유효하다라는 문구이고요. 시험 문제에서 가끔씩 나오는 단골 그런 메뉴가 되는 겁니다. 자, 정답은 이 번이고요. 이제 마지막 십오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마지막 문제는 바로 사업자 등록증의 정정사항이죠. 자, 사업자 등록 정정사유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게 사업자 등록증의 양식을 제가 샘플로 띄워놓은 겁니다. 사업자 등록증은 이 사업자의 이름과 업종, 업태, 주소, 개업연월일, 대표자 이름, 뭐 법인 등기 등록 번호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내용들이 바뀌면 바꿔줘야 되겠죠. 따라서 사업자 등록증 내용이 바뀐 것들을 잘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통신 판매업자가 사이버몰의 명칭이나 인터넷 도메인 이름을 바꾼다. 여러분, 사이버몰의 명칭이 바뀌면 사업자 등록증이 명, 그 기재 내용이 바뀌거든요. 얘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자, 공동사업자의 구성원 또는 출자 지분 변동이 있, 있는 때, 살짝 헷갈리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업을 할 때는 크게 개인이 있고 법인이 있어요. 근데 이 개인인 경우에는 공동사업자란 표현을 쓰고요. 법인의 경우에는 그냥 주주란 표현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주주가 바뀌면 사업자 등록증이 바뀔까요? 말을 바꿀게요. 좀 전 봤던 사업자 등록증에 주주가 표시가 되나요? 사업자 등록증에 주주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공동사업자가 누군지 출자 지분이 누군지 이게 표시가 될까요?
표시가 됩니다.
따라서 얘도 사업자 등록증
바꿀 내용이 맞는 거예요.
증여로 인하여 사업자의 명의가 변경된다. 사업자 명의가 바뀌면 사업자 등록증 이름 바꿔야 되니까 마치 정정사유가 될 걸로 보여지죠? 살짝 헷갈려요. 마지막 볼게요. 법인 사업자의 대표자가 바뀌었다. 여러분, 법인도 주주는 바뀌어도 괜찮지만 법인의 대표자가 바뀌면 사업자 등록증의 대표자가 바뀌니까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다 맞는 것처럼 보여지죠? 자, 여기서 함정이에요. 자, 이 문제가 명확히 말을 하지 않았지만 이 삼 번의 내용은 개인 사업자일까요? 법인 사업자일까요? 예, 여러분 일반적으로 법인을 증여한다는 말을 쓰진 않아요. 주식을 증여한다는 말을 쓰지. 그래서 주주가 내 주식을 아들한테 증여했다. 법인인데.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증여니까 사업을 통째로 증여했겠죠. 따라서 이거는 전제 자체가 개인 사업자예요. 왜 전산회계 시험 문제에서 이 문제 낼 때 자세하게 이렇게 내, 개인 사업자인지 법인 사업자인지 구분 않고 내는지 모르겠지만, 자, 통상적으로 개인 사업자라고 안다고 보고 내겠죠? 그렇게 이해가 되니까. 자, 그래서 개인 사업자가 내 사업을 자녀한테 증여한다 가정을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내가 하던 사업을 누굴 주는 겁니까? 자녀를 주는 거죠. 누가 사업합니까? 자녀가 사업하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자, 여기서 증여가 이루어지면, 증여가 이루어지면 사업의 주체가 아예 바뀌는 겁니다. 따라서 이게 증여가 되면은요, 기존 사업은 폐업이 되는 거고요. 증여받은 자가, 자, 증여 후는요, 증여 후는 이게 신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증여받은 경우에는 이게, 자, 정정이 아니라 아예 사업자 등록증을 새로 신규로 발급해야 되는 사유가 되기 때문에 얘는 변경 사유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헷갈리는 거, 이게 증여가 아니라 상속이라면, 상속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한테 사업을 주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증여, 상속의 경우에는 법전에 뭐라고, 세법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얘는 정정 사유예요. 그래서 전산회계 일 급 시험 문제에서 사업자 등록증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쩌다 한번 나올 때 상속과 증여의 경우를 묻는 문제가 종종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는 암기를 하긴 해야 돼요. 상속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 물려받으면 정정사유야. 사업자 등록증 정정만 하면 돼요. 그냥 거기서 이름만 바꾸면 됩니다. 그러나 증여받을 경우에는 기존 사업 폐업하고 새로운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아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 정리할게요. 왜 상속은 정정이고 왜 증여는 신설이냐, 신규냐, 사업자 등록증이. 세법전에 그 이유가 써있진 않아요. 그러나 제가 보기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증여의 경우에는 내 자유로 준 거고요. 상속의 경우에는 피치 못해 죽으면서 준 거잖아요. 그래서 피치 못해 사망하면서 준 경우에는 에이, 봐줄게, 정정만 해 라는 건데, 살아서 주는 거는 개인의 특성상 주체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너는 네 임의로 줬으니까 폐업하고 신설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새로 받아라. 이런 측면에서 세법전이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건 좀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 문제가 살짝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자, 이 문제를 풀 때 아마도 여러분이 일 번과 사 번은 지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자 등록증 정정사항 깊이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일 번과 사 번을 지운 다음에 이 번과 삼 번 중에 찍어서 맞던 틀리던, 자, 전산회계 일 급 합격에는 지장이 없었겠죠. 그래서 여러분 급히 공부하는 분들이나 어, 전공자가 아닌 분들 중에서 실력이 좀 약한 분들은 이런 문제는 틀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다음번 강의 때는 전산회계 일 급 자, 구십일 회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에 치러졌던 문제, 실무 문제도 풀어드리도록 할게요.